아, <laughs> 제가 유치원 때, 유치원 때, 이제 유치원 다닐 때는 이제 크리스마스 이제 산타 할아버지가 이제 변장을 하시고 이렇게 수염을 이렇게 하시면서 한 명씩 이제 그때는 어렸을 때니까 이제 꼬마 친구들, 저희 친구, 저의 친구들이겠죠? 친구들 이렇게 무릎에 이렇게 앉히시고 응, 어, 어 하면서 이제 선물을 하나씩 줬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저도 물론 그, 어, 산타 할아버지의 무릎에 앉았고요. 그래서 선물을 받았는데 그 선물을 받기 전에 이제 되게 웃겨요. 문제 될 건데, 어, 저는 그때 유행하던 그 자동차 장난감이 있었어요. 막 이렇게 슝! 막 하고 막 지나가는 그런 자동차가 막 있었거든요. 그게 너무 갖고 싶었던 거예요. 신문, 신문이, 그땐 신문을 봤거든요. 신문이랑 뭐 티비 광고하는 거 보고 와, 나 저거 갖고 싶다 했는데 그거를 이제 말씀을 드렸죠. 이제 유치원에서 엄마, 부모님한테 혹시 자녀들이 무엇을 갖고 싶어 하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까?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셨나 봐요. 그래서 그거를 제가 엄마가 저한테 물어봤어요. 엄마가 크리스마스 때 뭐 갖고 싶어? 이렇게 얘기 물어보셨는데 그때 그 장난감 이름을 얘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를 모르셨나 봐요. 그게 뭔지 모르셨는지 정말 엄청난 기대를 품고 산타 할아버지 옆에서 선물을 받고 으아 너무 좋다 이러고 있는데 뜯었는데 뭔가 나왔어요. 그거는 무엇일까요? 오케이, 이거. 저 그때 진짜로 너무 생생하게 기억나요. 지금도. 그 몇 년 전 엄청 오래된 일이지만 유치원 때 제가 <laughs> 그게 너무 충격적이었는지 사실 정답이 막 충격적이고 그런 건 아니고 그 상황이 너무 기대를 했던 만큼 실망이 했었나 봐요. 기억이 나요 아직도. 효진이 아직 산타 할아버지 믿어? 안 믿죠. 에이, 저는 이미 옛날에 그, 그, 그 연필깎이 사건 이후로 저에게는 산타는 없었습니다. 안녕!